불빛이 반사되는 이런 표현들이 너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.
말씀해주신 대로 배터리, 오, 여기 들어간다, 들어간다, 오.
아니, 뭐야? 아니, 자기만 날개 달리, 날개 달고 있다고 바람 때리고.
정상. 이 발은 정상이에요.
괜찮은 거예요, 이거? 어, 아니,
저도 깜짝 놀랐어요.
아, 왜 너만 날개야? 어.
날개 있는 사람이 날개 없는 사람을 차버리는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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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대체 뭘까? 아, 처음부터 이렇게 조작법이.
자, 이제 동굴을 빠져나가기 위해서, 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따, 따라왔습니다. 따라왔습니다.
근데 저는 이때 되게 다이나믹하더라고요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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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애물을 회피하기 위해서 어, 용을 움직이세요.
아, 요런 느낌으로 빠지시면 되고.
화염 공격을 합니다. 마우스 버튼, 오케이. 오!
오!
오! 아니, 이거, 이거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요, 이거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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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저희 헤비님 목소리 조심하세요. 목 조심하세요, 지금. 진짜 깜짝 놀란 말 알았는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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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이게 보이는 것보다 속도감이 더 빨라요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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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실제로 플레이하면 속도감이 장난 아니에요.
제, A, 제 에이디에이치디
어, 장난 아니에요.
잘 피하는데요?
공격. 저, 저, 저.
잘 피한다.
우와.
어, 저 프리스타일 피하기 어려운데?
예.
어, 아, 아, 이, 이거, 이거, 이거 잠시 너무, 너무, 너무 이거.
어, 근데 좀 잘하시는데?
<laughs>
아, 잠시만, 잠시만요.
제 생각보다 잘하는데요?
아니, 갑자기, 갑자기, 아니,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이렇게 하면 안 되죠?
와, 와.
아니, 들어온다고 노크는 해야 될 거 아니야.
오.
잠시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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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근데 잘하시는데요?
잘하시는데요? 오.
오, 동굴 빠져나왔나요?
일단 빠져나왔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와. 오늘 생각보다 운전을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저, 저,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.
조금, 조금 호들갑 떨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날개 없다고 또 떨고?
<laughs>
아니, 자기만 날개 있다고, 정말.